할렐루야. 부족한 저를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세우셔서 간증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는 4교구 21목장 김선옥 권사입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회개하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이끄사 극복하게 하셨다는 많은 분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간증은 특별한 분들이 하는 것이고 저는 드라마틱한 사건이 없으니 간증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며 간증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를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손복순 전도사님께서 몇 주 전에 학교에 있으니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있었던 일을 중심으로 간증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하시더군요. 갑자기 간증 얘기를 하시니까 당황되고 겁도 나고 드라마틱한 얘기도 할 게 없는데 주저하는 제게 전도사님은 기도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간증하기를 기도했으면서 기회를 주었는데 왜 주저하느냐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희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 얼마나 큰 축복인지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공기에 대한 고마움을 잊고 살듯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를 그냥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잊고 살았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만 기도하며 매달렸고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순탄한 삶이 있는 거라고 또 교만한 생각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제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 있는 것은 사실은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덕분임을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제 기억에는 새벽 잠결에 들었던 외할머니의 기도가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그러질 듯 희미하게 흔들리는 작은 불빛 아래에서 자녀, 자손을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며 축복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린 마음에 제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실 때는 자는 척하며 속으로 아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날은 왜 그랬는지 기도를 들으며 울음이 나와 외할머니를 깜짝 놀라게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외할머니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으셨다고 합니다. 시골 교회라 재정이 어려워 교회 건축을 할 때 직접 흙벽돌을 만들고 쌓으셨다고 하셨으며 어려운 살림에도 아끼면서 건축 헌금을 마련하여 생전에 네 곳의 교회 건축에 참여하신 것을 자랑으로 여기셨습니다. 엄마는 교회에서 늘 섬기는 일에 앞장섰고 항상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셨으며 새벽 기도를 빠짐없이 하셨습니다. 저는 엄마의 기도를 통해 기도하는 법을 배웠고 엄마의 믿음 생활을 통해 십일조 생활과 섬기는 생활을 배웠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제 외할머니 엄마처럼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고 배운 것처럼 할머니, 어머니의 자녀를 위한 눈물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자녀를 살게 하시고 믿음의 계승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현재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올해로 교직 생활 34년째, 학교에서는 원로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교직 생활을 돌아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과 학생, 학부모를 상대하며 뭔가 마음의 상처를 입고 교직을 떠나는 분들이 많은데 학교를 옮길 때마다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동료 선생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믿음이 굳건한 학부형을 만나게 하셔서 학급 경영을 잘할 수 있게 기도를 부탁하게 하셨습니다. 남들이 꺼리는 업무도 자청하게 하시고 기도하며 업무를 처리할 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제 나이보다 더 젊고 힘있게 살 수 있도록 건강도 지켜주셨습니다. 때론 힘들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는 뜻이구나 깨닫게 하시고 시간의 흐름 속에 힘들었던 일들은 기억에서 모두 지워주셨습니다. 새 학년이 되어 새로운 학생들을 만나면 아이들에게 교회 다니는 선생님이야 라고 말하게 하시고 식사 기도와 성경 읽는 모습을 보여줘요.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저도 교회 다녀요 라며 교회 다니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깊이 있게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럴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 학교가 원격 수업을 하면서 시간이 허락되었고 학교에 성경이 읽어지네 라는 성경 공부방이 생겨 성경을 통독하면서 성경 공부를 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이루어진 일임에 감사할 뿐입니다. 그동안 저는 주의전에 나와 새벽 기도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집이 멀어서 교회 가는데 차로 30분 이상 운전해야 하는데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자신 없었고 일찍 출근하려면 아침이 너무 바쁘고다는 이유를 붙이며 영상 예배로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해하실 거야 라며 영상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못하였고 어떤 날은 형식적인 기도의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목사님께서 너와 내 자녀를 울라라는 주제로 21주 특별 새벽 기도회를 선포하시는데 마음에 감동이 일어났습니다. 강한 믿음을 갖기를 소망하면서 내 것을 내어드리지 못하다니 시간의 11조를 드리자, 이제는 기도의 용사가 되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의 전 구별된 성소에서 집중하여 찬양하고 기도하자라는 생각, 이전처럼 핑계를 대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간구하자고 결심하고 연약함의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일이 없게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저는 7월 15일부터 새벽을 깨워 주의 전으로 달려왔습니다. 나약한 마음이 들 때마다 예전에 할머니와 엄마가 어둠을 헤치고 새벽 기도에 참여하셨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극동방송을 들으며 운전하면서 교회에 달려올 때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주셨으며 기도할 내용이 생각나게 하셨고 기도할 준비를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희 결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저 새벽 기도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기도의 용사가 되어서 목사님 말씀처럼 기도의 장군이 되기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하나님이 기쁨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교만하지 않기를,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않기를, 죄에 미혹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필요에 합당한 도구로 날마다 만들어 주옵소서. 아멘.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